안녕하세요. 들꽃 효소마을 북튜브 채널의 소근소근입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소근소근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몸의 치유. 이 과정은 체내 세포의 기능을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것인데 해독과 면역 증강 두 가지입니다. 체내 독소를 체크하여 해독하고 세포 재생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와 산소와 체온을 더하는 치유입니다. 우선 환자의 모발 조직, 중금속 검사로 중금속과 독성, 필수 영양소의 과부족을 확인한 후 교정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건조 채소 분말을 따뜻한 물에 타서 자주 마시게 합니다. 간경화나 간암이 있다면 독성이 있는 생채소즙보다 저온 건조한 채소 분말을 따뜻한 물에 타서 효소와 함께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병이 없이 살아가는 야생동물의 생활 방식을 참고하여 맨발로 땅을 밟고 걷기를 계속했습니다. 중환자일수록 맨발 걷기를 많이 해야 합니다. 이처럼 땅과 내 몸이 연결되는 맨발 걷기로 접지를 할 때 암의 원인이 되는 체내 활성산소와 정전기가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세포의 산소 공급이 잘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여 기분이 좋아지고 생기가 활성화됩니다. 암 환자가 날마다 4-5시간 이상 맨발 걷기를 한다면 놀라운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혈중산소를 높여주는 피부호흡, 풍욕과 해독을 위한 커피관장 또는 레몬즙 관장을 하루 4회 이상 하게 했습니다. 이분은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이를 이겨내고 아무렇지도 않게 건강하게 지냈습니다. 2년이 지난 어느 날 우리 병원에 방문했는데 마침 여러 암 환자와 가족 약 20여 명가량이 모인 자리에서 이 할아버지 환자가 자신의 체험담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사람 가운데 이 할아버지 암 환자 얼굴이 가장 건강하고 좋아 보여 저도 놀라웠습니다. 이분은 마음으론 다 나았다, 완전케 되었다고 믿고 다 나은 사람처럼 온종일 흙을 밟고 맨발 걷기를 하면서 웃는 얼굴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속삭였다고 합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